타운 한놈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송이 산행을 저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아, 퍼드레기입니다. 처음에 올라오자마자 이 퍼드레기는 올라오면 냄새가 팍 나요. 저 앞에도 지금 냄새 하나 나더라고. 이거 따고 그 냄새 나는 데를 한번 가서 찾아볼게요. 자, 첫 마수 퍼드레기로구나. 볼까? 음, 뭐 대는 굵진 않아. 아, 그냥 갈송이 정도 사이즈 됩니다. 갈송이. 뭐 찢는 데는 지장 없죠. 라면에도 지장 없고 송이 채국에도 지장 없고. 마수 퍼드레기. 하하하. 서둘러야 돼. 아, 사이즈 좋은 퍼드레기가, 야, 어제 갓을 피웠네. 어제까지는 웅크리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쫙 펼친 거야. 아, 대물입니다. 대물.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. 저쪽에서 송이 향이 팍팍 나더라고. 그래서 야, 어딘가에 퍼드레기 있는데 그때 바람이 아래에서 위로 치오르잖아. 그래서 밑에 쪽에 있을 것 같아 했는데 역시 있네요. 아이, 뭐 벌써 다 이렇게 폈어. 이러면 뭐 초등학생도 다 딸 수 있지. 아주 냄새. 하... 야, 소나무 껍데기 뺏겨가지고 그냥 코로 확 들어박은 것 같아. 향이 죽이네. 얘는 아직까지 완전 퍼드레기는 아니에요. 이렇게 웅크리고 약간 웅크리고 있잖아. 아까 그거는 좀 우산 날개를 완전 바깥으로 벌떡 제꼈는데 얘는 웅크리고 있네. 송이가 이게 올해는 짧게 나고 일찍 진다 했는데 역시 맞네요. 거의 한 일주일 사이에 났다 다 지네 이제. 올해 송이는 일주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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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에 다 쇼부를 하면 안 되지. 끝장을 봐야 돼. 자, 발견했습니다. 아, 이게 위치가 위치가 상당히 애매한 곳에 있어서 위에서 내려봐서 안 보였어요. 밑에서 보니 보이잖아. 이게 난이도가 너무 높은데? 아, A급입니다. A급. A급이라 하니까 편집하기 힘들더라고. 일등품. 아주 반질반질한 머리와 좋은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퍼드레기 두 개 봤는데 이 잘생긴 놈 못 볼까 했는데 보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미사일 송이라 제가 불렀죠. 평 하고 튀어나온 미사일 송이. 아, 좋네. 보기 좋아요. 아주 좋아. 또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쁜 게 올라오네요. 아주 예쁜 송이가 반들반들 머리를 내밀고 있습니다. 반갑구나 송이야. 한번 볼까? <laughs> 자스가 내가 너를 모를 줄 알았지. 아, 이쁘네. 두 개면 됐어. 두 개면. 두 개면 충분합니다. 형제 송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니까 애들이 성장보다는 빨리 울리고 포자를 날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싹 덮어놓고 아무도 모르게 너만을 위하여. 아니, 나만을 위한 거지. 어, 그렇지. 나무 뒤에 숨어 있어. 야, 세 개. 우와, 올라가고 뭐, 뭐 지금 세 개인데 네 개도 될 수 있죠. 와보니까 여기에 하나가 더 있잖아. <laughs> 그죠? 여기 하나 더 있고 여기 하나, 여기 두 개. 아주 뭐 엄청납니다. 굴가 굴가. 얘들은 완전 샴이네, 샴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도 하나 올라왔습니다. 여기 또 있네. 아주 훌륭합니다. 또 있잖아요. 여기 또 있잖아요. 이게. 아, 이 나무 숲이 있어가지고 이게 쉽지가 않네. 오늘 살짝 살짝 덮어놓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. 이거 뭐 누가 알겠어 이거. 뭘 해보자 애송이야. 갈라 하는데 갈라 하는데 이거 봐 이거. 어, 이건 사이즈 좋네. 어, 이건 사이즈 좋네. 송이도 S자를 좋아해. 잠깐 사이에 훈련했습니다. 여기는 소나무에서부터 한 칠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상당히 멀리 멀리 나와야 송이가 있는 곳인데 역시나 멀리 나와서 있긴 있는데 하도 사람이 빻아서 인생이 올라오다 이래 됐네. 사람이 빻아가지고 못 컸어. 크다 말았어. 대가리 뭉뚱이.
송이는 송인데 뭐야, 박달송이로구나. 아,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네요. 얘는 독송이네. 여기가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. 겨우 나왔잖아. 사람을 실망시키지 않는 정직한 송이로구나. 아주 뭐 머리통 크네 커. 머리통이 아주 뭐 장군감이네. 장군 감사합니다. 송장군. 안 보여서 이 나무는 이제 송이를 안 올리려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근데 보세요, 여기 이렇게 내밀고 있네. 하하. 아, 이거 내려오면 딱 맞겠어. 딱 내일감이야, 내일감. 이게 지금 밤버섯인데 이제 올라와. 밤버섯이 쌩쌩해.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? 겨울이 다가오는데. 비 맞은 궁뎅이. 물 먹은 부분은 잘라내고 뽀송뽀송한 부분만 이렇게 해서 노동대가 비를 맞으면 꽉 짜서 가져가는 거예요. 꽉 짜서 이렇게 가져가면 됩니다. 밤버섯을 찾아왔는데 한 발 늦었어요. 아, 이 비가 와가지고 아깝구나. 아까워. 어, 자루만 세 개 챙겼네. 능이는 없을 것 같고 밤버섯만. 어이구, 아주 큽니다. 이거는 갓을 먹으면 하네. 밤버섯도 끝물이다. 아, 오늘 송이 산행 마치고 하산 중입니다. 송이도 그럭저럭 봤고 녹아내리는 밤버섯도 봤습니다. 아, 단풍이 죽이죠. 오늘은 여기까지. 철수.